희망의 노래로 멀리 중국 연변에 있는 우리 동포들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 연변으로 날아간 녹색장애인 예술단. 단장 정원석 씨와 단원들이 감동의 무대를 펼쳤는데요. 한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힘찬 발걸음을 내디딘 그들의 공연과 백두산 등반을 함께 해봅니다. 중국 연변의 한 공연장. 오늘 이곳에서 녹색장애인 예술단의 공연이 펼쳐질 예정입니다. 오늘 공연은 연변 장애인들과 우리나라 장애인들의 계속적인 문화 교류를 약속하는 자리로 마련되었는데요.
연변 장애인들이 사실 그 삶에 있어서 너무 좀 무의미하고 좀 이렇게 뭔가 계기를 만들어줄 수 있는 기회를 좀 가졌으면 좋겠다 이렇게 요청을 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 단체로 초청, 초청장을 보내주셨어요. 그래서 초청장을 가지고 우리가 이제 공연을 좀 기획하고 그랬던 부분들인데,
오늘 무대는 연변 장애인 예술인들과 함께 만드는 것이라 더 의미가 깊습니다.
저 아리랑 똑, 똑, 똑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그냥 합창으로 가는 거야. 아무도 없어. 아, 저희들이 이 준비를 위해서 오래동안 우리 장애인들과 함께 힘을 쏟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은 준비 완료됐고요. 아주 멋있는 공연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공연 시작 전 넓은 객석은 이미 사람들로 가득 채워졌는데요. 녹색장애인 예술단에 대한 현지의 관심이 대단합니다.
연변장애인국제교류협회 회장을 맡으신 이춘래 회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그리고 제 옆에 계신 멋진 신사분은 한국장애인 녹색재단의 정원석 회장님이십니다.
이게 장애와 비장애를 떠나서 모두가 함께 마음을 나눌 수 있는 그런 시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로 공연이 시작됐습니다. 녹색장애인 예술단의 윤경 씨가 공연의 첫 무대를 준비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은경입니다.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고된 삶에 지쳐있던 이들의 마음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윤경 씨 노래에 무대와 하나 되는 객석. 마음과 마음이 전해져 어느새 관객들과 하나 된 공연이 펼쳐졌는데요. 이어서 정원석 씨와 최승원 씨의 무대. 그리운 고향을 두고 타향살이에 지쳤을 삶.
그 외로움을 정원석 씨와 최성환 씨가 희망의 노래로 함께 위로하는데요. 한국과 연변, 그 거리는 멀지만 마음은 훨씬 가까이 있다는 걸 노래로 전합니다. 관객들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공연이 마무리됐습니다.
걱정 많이 했는데 막 그냥 뻥 뚫린 것 같은.
공연은 끝났지만 관객들과 헤어지기가 못내 아쉬운데요. 그 아쉬운 마음을 함께 부르는 노래로 달래어 봅니다. 몸은 멀리 떨어져 있어도 마음의 거리는 가깝다는 것을 이번 공연을 통해 모두 느낍니다. 공연은 오늘 끝이 나지만 오랫동안 기다리겠다는 마음과 찾아오겠다는 약속을 나눕니다.
정말 아주 행복해 하셔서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내년에 다시 뵙도록 저희들 또 열심히 준비해서 오겠습니다. 자, 조심해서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하나여서 행복했던 시간이었는데요.
몸이 불편하지만 이렇게 진짜 밝게 희망을 갖고 진짜 이렇게 살아가고 계신다는 것을 애들한테 교육 삼아 데리고 왔는데 오늘 참 좋은 기회가 된 것 같아요.
지금의 헤어짐은 이별이 아닌 새로운 시작입니다. 성공적인 공연을 마치고 식당을 찾은 정원석 씨와 단원들. 무사히 공연이 끝나서인지 모두들 밝은 표정인데요. 연변의 전통 음식들로 푸짐하게 차려진 식탁. 산의 진미 부럽지 않은 식탁인데요. 먼 이국 땅에서 맛보는 음식들인데 그리운 어머니의 손맛과 많이도 닮았습니다.
김치가 특히 저희 집하고 좀 비슷했던 게 저희 엄마가 이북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는 좀 엄마 생각도 나네요. 이 음식을 보니까. 예, 엄마 맛. <laughs>
든든히 배를 채우고 이제 본격적으로 연변 둘러보기에 나선 정원석 씨와 단원들. 정원석 씨와 아내는 조금 특별한 곳으로 향했는데요. 도착한 곳은 중국과 북한의 국경 지역입니다. 이곳이 중국과 북한의 경계 지점인데요. 돌아가신 아버지의 고향 땅을 더 가까이서 보기 위해 이곳을 찾았습니다.
진짜 북한을 이렇게 가까이서 보네.
그러니까 아버지 고향 왔어요. 아버지 고향 왔어요. 아버지 많이 보세요. 이렇게 사진으로나마 이렇게 같이 아버지 고향에서 지, 지, 지척에 두고 이렇게 볼 수 있어서 아버지와 함께하는 기분인 것 같습니다. 우리 아버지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지척에서 아버지의 고향 땅을 바라보니 아버지가 참 많이 그리워지는데요.
직장생활 하면은 그냥 설거지도 많이 도와주시고 <laughs> 정말 자상하셨어요. 어, 목소리는 커가지고 어, 동네에서는 호랑이 할아버지라고 그랬었는데 나한테만큼은 음, 너무 자상하셨던 것 같아.
자기가 몇 년 모시고 살았지?
내가 같이 산 게 십육 년.
아, 십육, 아, 맞다. 십육 년.
어.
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에 고향에 한번 가보고 싶으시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 하셨을 때 내가 좀 막 짠했거든.
음. 북한 바라보면서 아버지 얘기할 수 있다는 게 얼마나 어, 좋아.
그러니까, 아, 두만강 구름물에
살아생전 고향 이야기를 많이 들려주셨던 아버지.
노젓는 뱃사공
어려서부터 몸이 불편한 아들에게 늘 든든한 버팀목이자 친구였는데요. 지금 부르는 이 노래가 아버지에게로 전해지기를 바라봅니다. 그날 밤 숙소로 돌아온 정원석 씨와 아내.
근데 이거는 안 미끄러지네.
내일 백두산 등반을 앞두고 정원석 씨가 목발을 세심히 살피는데요. 어려운 산행이라 걱정되는 마음에 평소보다 더 세심히 목발을 점검합니다.
응, 됐네. 이렇게 하면 내일 완벽하게 백두산 오를 채비는 난 다 됐다. 잘 관리해야 어, 제가 또 내일 백두산도 올라갈 수 있고, 목발이 없으면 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하루 종일 양팔에 목발을 짚고 걷느라 힘들었던 정원석 씨. 그를 위해 아내가 찜질팩을 준비했는데요. 정원석 씨가 아내에게 지친 몸을 맡깁니다. 사랑으로 정원석 씨의 뭉친 근육을 풀어주는 아내. 내일 남편의 백두산 등반이 걱정되는데요. 한 번 정한 목표는 꼭 이루고야 마는 정원석 씨.
이거 이렇게 갖고서 내일 백두산 갈 수 있겠어?
아우, 가야지, 가야지.
응? 어깨가 이렇게 아픈데 거기 올라갈 수 있어?
아우, 그래도 가, 그래도 가야지.
남편 고집을 꺾을 수 없기에 격려에 나서는 아내.
그래도 이나마 이렇게 그래도 풀어줘야지. 그래도 조금 걷는데 조금 덜 힘들지 않을까 싶어갖고서 자꾸 이렇게 어. 마사지 해주려고 해요.
몸은 지쳤어도 새롭게 도전할 내일이 있어 행복한 밤입니다.
좋네.
다음 날, 백두산 정상을 향한 등반 도전에 나선 정원석 씨와 단원들. 갑자기 흐려진 날씨에 정원석 씨가 아내부터 비옷을 챙겨 입히는데요. 자신보다 서로를 먼저 생각하는 부부의 사랑이 느껴집니다. 정원석 씨와 단원들이 조금 떨리는 마음으로 백두산으로 향합니다. 도전하는 삶에 때론 예상치 못한 난관을 만나기도 하는데요. 오늘의 도전도 꽤 험난한 여정이 될 것 같습니다.
하영아, 괜찮지? 괜찮아, 탈만하지?
아직은 괜찮으세요.
미끄러워요, 조심하세요.
갑작스런 날씨 변화에 당황스러운 단원들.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이 거친 비바람에 도전을 계속할 수 있을까요?
지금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어, 나는 그래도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우리가 또 뭐 언제 또 오겠어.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나는 못 걸을 것 같은데. 미끄러워요, 지금. 이게 타일도 미끄럽지만 밖에 내려가면은 그 타일, 저기 자갈 같은 게 굉장히 미끄러울 것 같은데.
이런 악조건에서 도전을 결심하기가 쉽지 않습니다.
마음은 가고 싶은데 이제 얼, 얼만큼은 갈 수 있을지 모르지만 도움을 받아서라도 꼭 가보고 싶어요. 여기까지 왔는데. 예, 갈 수 있겠죠.
우리는 가는 거야. 알았지? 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갈 수 있지? 오케이. 아자. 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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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자.
여기서 멈춘다면 기회는 다시 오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쉽게 포기할 수 없습니다. 모두 힘을 내보는데요. 비바람이 더 거세게 몰아쳐도 이제 물러서지 않을 겁니다. 함께 가는 길이 더 이상 두렵지 않습니다.
여기 앞에, 앞에 조심해. 조금만 가면 된다. 조금만 가면 돼. 어우, 비바람이, 비바람이 엄청 몰아.
아무리 험한 산도 오르고자 하는 목표가 있다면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정원석 씨. 다른 단원들도 좀 더 힘을 내봅니다.
예, 지금까지는 갈만해요.
이 길을 누가 더 앞서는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끝까지 함께 가는 것이 중요할 뿐입니다. 뒤에서 밀어주고 앞에서 끌어주며 함께 가는 이 길의 끝에는 지금보다 더 아름다운 세상이 펼쳐질 거라는 걸 정원석 씨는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게 걷다 보니 어느새 목표에 가까이 다가왔는데요.
가요! 다 왔어. 조금만 가면 돼. 빨랑 와.
와, 우,
오빠 힘내. 핫들.
불편한 몸보다 인생에서 더 큰 장애가 되는 것은 바로 할 수 없다는 두려움이라는 녹색장애인 예술단. 그들은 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다 왔다. 와,
정원석 씨는 자신 있게 말합니다. 이루고 싶은 꿈을 위해 더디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앞을 향해 가다 보면 꿈은 더 이상 꿈이 아닌 현실로 우리 앞에 나타날 것이라고.
오, 다 왔다. 백두산 천지 왔어요. 우리들 여기까지 도착했습니다.
자신과의 싸움에서 멋지게 이겨낸 남편이 자랑스러운 아내.
아, 여기 천지에 어, 쉽게 올 수 없는 곳이잖아요. 근데 이렇게 남편하고 같이 오, 오니까 너무 좋고, 근데 날씨가 조금만 더 좋았으면 좋았을걸.
궂은 날씨가 야속하지만 무사히 목표에 오른 것만으로도 행복한 정원석 씨.
그래도 이게 백두산이네.
한 사람의 낙오도 없이 모두 끝까지 백두산 정상에 도달한 녹색장애인 예술단.
머리가, 머리가 어떻게, 우리 전부 다 모냐.
나도 하나. 나 한 번만.
아. 이런 사람 아닌데, 그지?
오늘 스타일 구기는 날이야.
하나, 둘.
오늘의 도전은 또다시 새로운 도약을 위한 발판이 돼줄 겁니다.
엄청 많이 바람이 불고요. 어, 그래도 여기까지 온 게 참 기쁘네요. 뭐를 해냈다는
갈 수 있는 데까지만 갈기로 하고 왔는데 오다 보니 욕심이 생겨서 그러면 끝까지 가보자. 뭐 그래서 왔는데 서로들 돕다 보니까 의지가지가 돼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어.
너무 좋아요. 너무 보람이 있어요.
아우, 좋아. 은경이하고 하영이가 아무래도 이렇게 잘 천지 끝까지 와가지고 아주 너무너무 기분이 좋은 것 같아.
예, 끝까지 같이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어. 어, 어.
예.
자, 자, 우리 모두를 위하여 만세!
네.
삶의 희망을 잃고 지쳐있는 사람들에게 따뜻한 노래로 꿈과 감동을 전하는 녹색장애인 예술단. 그들이 함께 부르는 희망 노래는 오늘도 계속되는데요. 그들의 노래가 바람을 타고 전해지는 곳에 세상 가장 아름다운 행복이 빛나길 기대합니다.